자, 무시무시한 구독자 대학교 4000명 돌파 기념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내일 주일 거룩한 예배 제5부 예배 일본어 예배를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이 1절부터 17절까지니까 본문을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うして天と地とその万象とが完成した。 따라서 천지와 만물을 완성하셨다. 神は第七日にその作業を終えられた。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7일에 모든 작업을 종료하시고 すなわちそのすべての作業を終って第七日に休まれた。 그래서 모든 작업을 종료한 제7일 날을 휴식하셨다. 자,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 s007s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의 4000명 돌파를 축하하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일 주일 이 무시무시한 감사를 어떻게 돌릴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오후 예배 창세기 2장을 내일 오후 예배 주제가 되어 있습니다. 3절입니다. 2장 3절. 神はその第七日を祝福してこれを聖別された。 하나님께서 제7일 축복하시고 그날을 특별히 구분하여 神がこの日に 하나님께서 그날에 そのすべての創造の業を 모든 창조를 終わって休まれたからである 모든 것을 종료하고 휴식하셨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これが天地創造の由来である 하나님께서 창조의 이력은 다음과 같은데 主なる神が地と天とを作られた時 하나님의 천지의 창조는 한때는 5절입니다. 地に地にはまだ野の木もなく 땅에는 아직도 나무가 없고 また野の草も生えていなかった. 아직도 풀들은 나지 않았고 主なる神が地に雨を降らせず 하나님, 주 하나님께서는 땅에 비를 降らせず 내리기를 아니하였고 また土を耕す人もなかったから. 자, 5절을 보니까 내리지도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다. 6절에 しかし 다만 地から泉が湧き上がって土の全面を潤していた. 땅에서부터 안개가 올라와서, 안개가 땅에서부터 올라와서 지면을 적시고 있더라. 7절입니다. 主なる神は土の塵で人を作り 하나님께서 땅에 인간을 땅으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命の息をその鼻に吹き入れられた. 그 코에 생기를 불러넣어 주셔서 そこで人は生きたものとなった.
생명이 된지라. 8절입니다. 主なる神は東の方エデンに一つの <clears throat> 園を設けて 하나님께서 동편 에덴의 그 공원에 설립하시고 その作った人をそこに置かれた. 인간을 거기에 두셨더라. 9절 また主なる神は見て美しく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食べるに良いすべての木を 그래서 먹기에도 좋은 나무를 土から生えさせ 땅에서부터 솟아나게 하고 지금 9절 후반절 さらに園の中央に 그것의 동편에 命の木と 그 생명나무를 善悪を知る 선을 알게 하는 木と 나무를 生えさせられた. 알게 하는 나무가 거기 있더라. 10절 また一つの川がエデンから流れ出て園を潤し 또한 10절입니다. 또한 에덴에서부터 흘러나와 동산을 우르옷이 적시고 そこから 거기서부터 川れて七の 네 개 분류로 川となった 되었더라. 11절 その第一の名はピションといい그 이름을 첫째 그 이름이 비숑이라. 金のある 금이 있는 하빌라노 全地を巡るもので 온 땅을 둘렀더라. 자, 여기서 한번 잘라볼게요.